투자 Q and A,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의 사연과 질문을 모아 실전 투자 고민을 시원하게 상담해드릴게요. 여러분도 투자 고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실제 구독자 사례와 전문가 팁까지 시작합니다. 첫 번째 사연은 열여덟 살 고등학생 민지님의 질문입니다. 아르바이트로 모은 삼십만 원 주식에 투자해도 될까요? 네, 요즘 십 대, 이십 대 투자 열풍은 세계적인 트렌드입니다. 실제로 일본 이십 대의 주식 채권 투자 비율이 칠 년 만에 세 배나 늘었고 한국 이십 대도 아르바이트비로 주식에 도전하는 사례가 많아요. 민지님처럼 소액 투자에 도전할 땐 이티에프나 우량주로 분산 투자하는 것이 리스크를 줄이는 핵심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대학생 철수님의 고민. 해외 주식, 코인, 국내 주식 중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이천이십오 년 투자자 설문조사에 따르면 이십 대는 국내보다 해외 주식을 더 선호하고 미국 빅테크와 같은 글로벌 기업에 관심이 많습니다. 코인 투자도 이십에서 삼십 대가 주도하고 있지만 실제 수익률은 기대에 못 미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투자 포트폴리오를 짤 때는 백 나이 원칙처럼 젊을수록 투자 비중을 높이고 위험 분산을 위해 여러 자산에 나눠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사연은 십 대 투자자 지훈님의 이야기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종목에 투자했다가 손실을 봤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실제로 이십 대 투자자 중 상당수가 유튜버 추천, 에스엔에스 정보에 따라 투자하다가 기대와 달리 손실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아요. 정보에 휘둘리지 않고 재무제표와 업계의 뉴스, 기업의 성장성 등 기본을 먼저 공부하세요. 네 번째 질문은 적금과 투자를 어떻게 병행해야 하나요? 입니다. 이십 대 재테크의 기본은 저축과 투자의 균형. 백나이 공식에 따라 안전한 자산 저축과 투자 자산 주식, 채권, 펀드 등을 적절히 분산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 이십 대라면 이십 퍼센트는 예적금, 팔십 퍼센트는 투자에 도전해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연은 코인 투자에 관한 고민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투자해도 될까요? 실제로 십 대, 이십 대 코인 투자 비중이 높아지고 있지만 변동성이 크고 손실 위험도 높아요. 코인 투자는 포트폴리오의 일부로만 반드시 잃어도 괜찮은 범위 내에서 소액으로 접근하세요. 리스크 관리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주식으로 경제 공부가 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이십 대가 주식 투자를 경제 입문의 초석으로 삼고 뉴스와 재무제표, 업계 동향을 공부하며 투자 실력을 키우고 있어요. 투자 경험이 경제적 사고력까지 키워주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고민 상담소에서 꼭 드리고 싶은 팁. 첫째, 투자 일지를 써서 매수 매도 이유와 결과를 기록하세요. 둘째, 친구나 가족과 투자 경험을 공유하며 피드백을 받아보세요. 셋째, 에스엔에스 정보에만 의존하지 말고 항상 기본에 충실한 투자 습관을 들이세요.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앞당겨줄 거예요. 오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렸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